44,000원이 지금까지 제일 많고
네, 38,000원이 제일 작아요.
제일 작고. 일단 우리 10번까지 하고 또 거기서 평균을 한번 내봐야 되겠네요.
네.
일단 7회차 끝. 끝. 빨리 놔두고 가요, 저희가 또. 벌써 8회차네요. 자, 10만원치 바로 긁어볼게요. 이거 지금 보니까 우리가 38회차잖아요.
네.
아까 나 복권집에 갔는데 39회차 벌써 나왔더라고요.
음,
38회차가 근데 99% 출고됐는데 아직 1등이 2장이 안 나왔어요.
아, <laughs>
아직 아무튼 10억이 2장이 남았어요.
네.
아주 물어보더라고요. 39회차 살 거냐고. 예, 아직 안 나왔으니까 38회차 사겠다고.
음, 네.
<laughs> 우리 나올 때까지 38회차로 하는 걸로 합시다. 자, 긁어볼게요. 빠르게 1000개. 바로 하나 됐네요. 일단 하나. 나 혼자니까 살리면 살 수 있겠다. 2개.
그래서 확실히 끓는 거는 좀 깔끔하게 엄청 더 빨라진 것 같아요.
훨씬 맞죠?
네.
이 똥 치우기도 힘든데 우리가 50개 긁으면은 2000장 50개면 10만원이죠.
네.
50개 긁으면 하나 됐구나. 몇 장이 평균이었죠? 되는 거? 당첨되는 게 17장, 18장 맞죠?
저희 17장. 네. 네.
또 됐다. <laughs> 아, 괜찮은데?
보통 10만 원치 사면 17장 해가지고, 네.
17장 맞죠?
4,000원이 딱 평균이 3개 나오고, 나머지 한 14개는 2,000원인 걸로 거의 그게 평균 딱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거의 4만원.
네.
평균 4만원. 이건 아무것도 안 됐다. 안 된 것도 이거 혹시 모르니까 다시 봐야 된다, 맞죠?
<laughs>
진짜. 하나 됐고. 아예 갈수록 이게 스킬이 좀 쌓이는 것 같아요.
네.
나 잘했지.
<laughs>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다음에 몰카를 한번 하는 거예요.
음, <laughs>
10억은 안 믿을 거니까 1억 당첨됐다고.
네.
맨날 끓는 건 알아요.
네.
10만치.
음.
<laughs> 재밌겠다, 그것도. 어떤 반응일지. 하나 됐고.
이거 당첨 후기권 사이트에 올라오고 하는 거 좀 보고 했었는데 저희 집 근처에도 두 번 나오고 막 이렇게 했더라고요.
있더라고요. 진짜요?
네.
그럼 이거 부산에 없는 거야, 이제.
아, 근데 이거 완전 랜덤이니까 그런 건 상관없지 않을까요?
맞죠? 완전, 지금 좀 잘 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10억이 두 개가 같은 곳이잖아요.
네.
여기 10억 되면 여기도 10억 되는 거라서.
네.
일단 위에 하나. 와, 그 사람 뭐 하고 있을까 10억 벌어가지고. 1억은 엄청 많더라, 맞죠?
네.
아, 진짜 1억만 돼도 되는데. 솔직히 기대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 조금 기대가 되는 게 사람이라서.
네, 맞아요.
<laughs> 이거 위아래로 둘 다 됐다.
사실 기대 안 할 때 좀 재밌던데.
이거 둘 다 된 거네. 이거는 10억 10억일 수도 있거든요. <laughs> 쌓인 거 봐요. <laughs> 가지런히 잘도 쌓였네. 하나 됐고. 됐고. 17개 기록 세우나?
음, 안 됐어요.
안 됐죠. 777.
오,
됐고, 1등도 아직, 그 1억도 아직 4장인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럼 1억도 나올 수도 있겠네요.
네. 됐다. 진짜 10억은 솔직히 기대는 안 하고, 1억만.
이거 회차는 한 회차가 한 1년 정도 하나요?
저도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음,
지금 39회도 나온 거 보니까 38회가 아마 몇 프로 나가면 바로 39회로 넘어가는.
네. 아, 출고율 따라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이제 3개 남았네.
출고율. 네. 17개 넘었을 것 같긴 한데.
네.
이제 2개. 안 됐고. 됐다.
어,
안 됐고. 마지막! 3장.
어,
됐다. 이제 살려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어,
오! 요거 두 개거든요?
네.
19개.
오, 개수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괜찮은데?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금액입니다. 요거는 지금 이거 두 개 똑같은 거. 하나 10억이면 요것도 10억.
네.
<laughs> 이거는 동전으로 500원짜리. 와, 이거 제일 기대되는데? 에이, 에이.
어, <laughs> 2,000원.
2,000원.
어,
아니에요.
어, 2,000원.
공이 좀 작은 거 보고 싶은데, 아, 작은 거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네.
2만 원 정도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2,000원.
오, 4,000원.
4,000원. 네, 4,000원 이렇게 좋아할 게 아닌데. <laughs> 2,000원, 4,000원.
어, 2,000원. 오, 4,000원.
오늘 좀 기분이 좋은데.
2,000원.
2,000원. 4,000원.
오, 4,000원 잘 나온다.
잘 나오는데? 왜 이러지? 2,000원, 2,000원, 2,000원. <laughs> 4,000원.
오, 4,000원 4개.
오늘 아마 내가 볼 때 최고 기록일 것 같아요.
네.
맞죠?
일단 개수가 많은데 4,000원도 4개예요.
이것도 4,000원이다.
오,
와, 근데 2만원 나올 때 됐는데. 400분의 1이면 우리 지금 400장 긁었거든요?
네.
한 장이 안 나오네.
음.
2,000원. 4장 남았어요. 깔끔하게 한 방에 2,000원.
혹시 2만 원짜리도 남은 개수 그런 거 나오나요?
2만원짜리 나오던 것 같아요.
네.
2,000원.
두 장. 4,000원? 오, 4,000원.
오,
마지막은 위에서부터 제일 아래 거거든요.
네.
와, 진짜 이 10억에 걸리면 진짜 어떤 느낌일까? 와. 1,100만원, 2만원.
아,
아직 1억이 안 나왔거든요.
네.
4,000원.
어, 어. <laughs>
<laughs> 2,000원이 100%인데. 아, 공이 엄청 작네.
아, 네.
맞죠?
네, 진짜 작네요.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예.
1억. 2,000원. 에이. 바로 볼게요. 2,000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13개. 26,000원.
2,000원짜리 13개 26,000원.
4,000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24,000원.
오, 오, <laughs> 절반.
합이 50,000원인데요? 우와, 절반이다. 오늘. 대박.
근데 4,000원짜리 진짜 제일 많이 나왔어요.
4,000원짜리 제일 많이 나왔고, 이게 19장 오늘 나온 것도 제일 많이 나왔고.
네. 네, 개수도 많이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8회차 50,000원.
네.
최고 신기록.
어.
일단은 50,000원. 오늘, 아무튼 좋은 그거 됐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